가능성이 매우 낮을 겁니다.
낮죠.
네. 근데 가능성이 낮아 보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특검팀이 계속해서 청와대 압수수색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건 아마도 그 압수수색이 불허될 것을 예상하면서도 계속해서 압수수색을 요청함으로써 그리고 내주에 있을 대통령 대면 조사를 어떻게든지 끌어내겠다라고 하는 명분 쌓기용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론전을 펼치고 있다. 예.
네네.
그런데 아까 일주일이라고 그러셨는데요.
네.
법원으로부터 유효 특검이 이제 받은 영장이 2월 28일까지예요.
아, 그렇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번에 통상적으로 길게 했더라고요.
원래는 7일 정도 주는 게 기본인데요.
네네네.
예.
이번에는 특검이 2월 28일까지 받았습니다.
법원도 이렇게 내준 건 이례적이지 않나요?
매우 이례적이죠. 근데 그 이례적인 이유가 지난번 검찰 특별수사본부 때 그 영장이 이제 발부됐지만 집행이 안 된 것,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이 특검의 1차 시한이 끝나는 게 이번 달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아.
그걸 다 고려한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예. 박 교수님, 이게 2월 28일까지를 영장을 내준 걸 보면 이 영장 기간을 갖고도 청와대가 의문의 일패를 한 셈이네요.
맞습니다. 법원이 청와대가 협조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과거의 관례가 지난번에 그 검찰이 갔을 때도 못했고요.
예. 아.
또 국회, 국민의 대변자인 국회가 청와대에 갔을 때도 거부를 했습니다.
예.
근데 특검에 대해서 청와대가 협조할 가능성이 전혀 없잖아요. 뭐 편향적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던 사람들인데.
예. 이제 법원도 편향적이다 이렇게 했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법원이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협상의 여지 또는 이제 황교안 총리라든지 다른 어떤 국민의 여론 이런 것까지 보면서 이례적으로 특검 수사 기간 만료 때까지 기간을 길게 이걸 준 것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예. 예. 예.
청와대의 이런 압수수색 거부는 마치 최순실의 묵비권과 똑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특검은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이런 상황을 연출을 하고 있다.
압박한다. 아, 압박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성동격서라고 하는 말은 제가 했지만 이쪽에서 하면서 실제 오늘 했던 것은 금융위원회, 공정거래위원회에 대한 압수수색.
네.
이건 정말 느닷없는 거였었는데.
그렇죠.
이쪽 그쪽 라인이 정보 라인이 있지만 이거 들어갈 거라고 몰랐었죠.
그렇죠. 사실 공정위 입장에서는 특히 오늘 같은 날은 그 위원장도 없고 부위원장도 없는 날이거든요.
저는 근데 알았어요.
아, 그래요? 어떻게 하셨어요?
들어가고 난 다음에. <laughs>
<laughs> 어쨌든 그래서 공정위 입장에서는 본인들에게까지 압수수색이 될 줄은 몰랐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필요한 자료를 다 확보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이번에 들어갔어요?
예, 예.
오호.
근데 공정위 자신 있게 말하는 것은 그때 가장 문제됐던 게 삼성물산하고 제일모직의 합병 관련해가지고 그 순환출자 고리를 해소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겠다고 한 게 한 번 있었거든요.
예. 예.
그랬더니 삼성에서는 그런 것들이 좀 부적절하다라고 해서 반대 의견을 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환출자 가이드라인을 냈어요. 그래서 삼성 SDI가 이제 조금 문제에 있어서 본인들이 좀 손해를 봤다라고 한 입장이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금융위원회인가요? 공정거래위원회, 공정위.
공정위에서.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그 중간금융지주회사 지금 입법이 추진 중에 있는데 그 삼성생명을 매개로 해가지고 이제 뭔가 좀 해보겠다라고 하는 그것은 삼성에 대한 특혜다라고 하는 입장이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공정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건 18대 국회 때부터 이미 계속해서 나온 입법 추진은 아니었기 때문에 삼성에 대해서 우리가 뭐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정위를 통해서 확인하고 싶었던 것은 청와대가 삼성이라고 하는 회사와 관련해서 어떠한 식으로 외압을 행사해서 삼성에게 뭔가 특혜를 주려고 했던 게 아닌가를 확인하려는 입장이었단 말이죠.
예. 예.
그런데 어쨌든 그 두 가지에 있어서는 공정위는 아니다라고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고 우리는 떳떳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자료 분석을 어떻게 할 것인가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것 같고요. 또 하나 이제 금융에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요.
예. 예.
금융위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 뭐 제일모직하고 삼성 간의 합병 비율 관련해서 이 문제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의문이 하나 있었었고요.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라고 하는 회사가 상장하면서 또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어떤 혜택 준 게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다는 게 하나의 입장이었고요.
예. 예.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는 그 하나은행의 그 본부장이죠. 이상화 하나은행 본부장. 이번에 그 유재경 미얀마 대사와 관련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됐던, 예, 독일에 있던 그분을 통해서 혹은 그 사람의 승진을 청와대가 세 번이나 청탁하면서 금융위를 그 압박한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예. 프랑크푸르트에 있었더니요. 예. 압박했다. 예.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자료들을 확보하겠다라는 게 또 입장이었거든요.
예.
어쨌든 관련된 필요한 자료들은 모두 확보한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예.
교수님, 보통 이제 우리가 이 정치를 하는 사람들도 일단 기재부나 그 재경부 이런 데 얘기가 나오면 어려워져요.
네.
뭐 숫자를 좀 알아야 되고 또 괜히 그 재경부나 이런 경제 사이드의 전문가들은 프라이드가 강하거든요.
네.
당신들이 아무리 그래도 뭐 숫자 제대로 알겠어? 이게 금융위원회, 공정거래위원회 나오면 이게 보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좀 보지 도대체. 이런 답답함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과연 이게 지금 뭐 중간 금융지주회사, 뭐 순환출자 이런 거 얘기하면 틀어버린단 말이에요. 이게 복잡하다고.
네.
특검이 근데 이거를 딱 노리고 들어갔어요. 실제로 뭔가 근거를 찾으려고 그런 걸까요? 아니면 여기도 삼성을 압박하기 위한 변죽을 울리는 걸까요?
일단 뭐 삼성의 이 지난번에 이재용 부회장 이 구속영장 실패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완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예.
저는 그 부분도 중요하지만 금융위가 저는 좀 눈길을 끌었어요.
금융위.
왜냐하면 이게 이제 삼성에 대한 자금 흐름뿐만이 아니고요. 이 최순실 씨의 ODA 이권 개입 문제 이 부분이 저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미얀마 대사를 갖다가 최순실 씨가 추천해서 한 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럼 이건 인사권과 관련된 문제예요.
예.
즉 국정농단의 핵심 중에 하나고요. 또 외교 문제, 그다음에 이 최 씨의 이 ODA 이권 개입 문제가 즉 우리가 후진국을 개발하는 데 쓰이는 돈이 ODA거든요.
아하. 예.
그 국가 국민의 세금으로 쓰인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거를 갖다가 사적 이득으로 취하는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대사도 뒤에서 마음대로 선임을 해. 그리고 거기에 이권 개입까지 해줘. 이거를 대통령이 다 해줬다. 이거는 탄핵에 사실 이 미얀마 대사 문제라든지 ODA 문제는 사실 그 전까지 이렇게 주목받지 못했던 일인데 특검에서 느닷없이 나왔거든요.
느닷없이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가 어제 짐 받다 그랬어요.
네, 이 부분의 그 어떤 근거 자료가 공정위에서 관련된 자료가 나온다라면은 공정위죠.
예. 아, 금융의 공정이요. 공정위.
아, 네, 금융위 죄송합니다.
아, 금융이. 예.
금융위에서 이런 자금 흐름, 외환의 흐름이라든지 또는 이런 부분들이 나온다 그러면 이권 개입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사이에 이 소위 그 이익을 공유했다.
예.
포괄적인 의미에서
그럼 이제 어제 이거는 알선수재라고, 그 다음에 알선수재 미수가 아니라 기수라고 그 판명이 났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포괄적인 그런 국정농단의 근거로 활용될, 그러니까 다양한 다목적 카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특검에서 새롭게 발굴해낸 그런 아이템이다.
예.
그래서 상당히 여기서 나올 증거가 주목된다고 봅니다.
왜 알선수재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그 미얀마 ODA 관련해가지고 여기에 참여하겠다고 하는 그 코리아 그 K타운 프로젝트에 참여하겠다고 했던 기업 중에 M사라고 있는데 그 M사의 주식 20% 정도를 최순실 씨가 차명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이죠.
예. 예, K타운 프로젝트. 예. 예. 그렇죠. 그거는 뭐 다 근거가 나온 거죠.
네네. 그러니까 알선수재는 당연히 뭐 준다고 하지 않아도 요구만 해도 사실은 다 되는 거기 때문에.
예. 이미 20% 참, 그 주식을 20% 받았으니까. 예?
그러니까 주식을 받은 것 자체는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
그런 식으로 들어가서 이 회사하고 무언가 사업을 도모하려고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항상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이미 다 그 정보나 뭐 증거 같은 건 확보가 되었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아. 여기 금융위하고 공정거래위 들어간 건 앞으로 어느 쪽으로 방향이 틀어질까요?
뭐 특별히 더 틀어지고 말고 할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어느 쪽으로 계속 그 전진을 하고 갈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금융위가 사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FIU라고 해서 그 금융위 산하에 있는 그 금융정보분석위원회가 있거든요.
금융위가.
그 금융정보분석위원회로부터의 그 자료 같은 거를 들여다보면은 해외하고의 우리나라 그 법인 간의 그 자금 흐름이라든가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게 모두 다 나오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 최순실 씨가 다른 사람들하고 은행 거래한 거, 우리 1,000만 원만 넘어도 사실 거기 등록이 다 되는 거거든요.
예. 하는 것도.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살펴보게 되면 무수히 많은 자료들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상식적이지 않은 미얀마 대사 임명에 대해서 그것이 네.
임명. 예. 유재경 씨죠? 유재경 대사죠?
미얀마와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삼성 출신의 인사를 최순실 씨가 추천했다는 이유만으로 임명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하.
결과적으로 보면.
예.
그러면은 이것이 그냥 뭐 개인의 부탁으로 임명을 한 거냐.
예.
궁극적으로는 최순실 씨의 이익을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복무를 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뭐 진짜로 상당히 중요한 맥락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요. 예.
근데 더 중요한 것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관세청장 고영태 씨한테 작년 2015년 12월에 최순실 씨가 관세청장 후보를 하나 물색해달라라고 얘기해가지고 그 WK의 부장이었던 류상영 씨를 통해서 관세청 직원들과 의논해가지고 이 김대섭이라고 하는 전 대구세무서장을 추천했고요.
예. 예.
그분이 인천관세청장으로 임명이 돼서 1년 동안 근무하다가 올해 1월에 그만뒀죠.
예.
본인이 사퇴를 내고. 관세청이라고 하는, 인천관세청이라고 하는 거는 매우 큰 조직이지 않습니까? 지금 최순실
서로들 갈라 그런 자리죠. 예.
씨가 기본적으로 평창 동계올림픽을 거점 삼아서 국내에서 이득을 다 취한 다음에 그 다음 프로젝트가 바로 해외 거점 사업을 마련해가지고 영구적이고 조직적으로 이 사업을 이끌어 나가려는 게 목적이었단 말이에요.
예. 해외 프로젝트. 예. 국내외적으로 빨아먹자.
그렇죠.
예.
그러려면은 관세청이라든가 이런 곳하고의 연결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이루어진 거죠.
참. 아, 이게 누구 머리에서 나왔을까, 이게.
그런데 이제 그런 물론 팩트에 기인했다고 하면 하나하나 다 중요한 사안들이긴 한데요.
예.
근데 특검은 다들 아시겠지만 그 시간과 싸울 수밖에 없는 한시적 조직체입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25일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 특검이 계속해서 일을 벌린다는 측면을 볼 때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한 두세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주목해 볼 만한 것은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대통령 청와대 압수수색, 대통령의 대면 조사를 앞두고 있으면서 또 한편 사이드로 금융위 또 공정위를 뒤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 이건 이제 첫 번째는 특검이 28일까지 시한인 조사 기한을 연장할 가능성이 높다.
대면 조사. 예. 뭘 찾는 거예요, 그럼? 그거를 위한 명분 쌓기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기존의 그 특별수사본부에서도 이미 다 수사를 했던 내용들이 상당히 좀 있고 지금 새롭게 드러난 것들은 미얀마에 뭐 이제 유재경 대사를 임명할 때 입김을 작용했고 뭐 말씀하신 관세청 문제도 있긴 하지만 그 경제 관련된 공정위와 금융위를 건드린다는 것은 이 정권의 핵심 실세들이 금융위와 공정위에 상당한 입김을 행사했을 개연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이번 사건의 수사가 향후 예상되는 부분은 친박 실세로까지 옮겨붙을 개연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많이 했다 예.
단순히 그 최순실이라고 하는 어떤 특정 인물이 절대자처럼 모든 사안을 다 망라해서
친박이 꽤 있을 것이다.
했을 개연성이 좀 낮고요.
예.
오히려 이거는 계속해서 청와대가 아닌 그 누군가의 조력자가 또 있었다 그런다면 그거는 지금 특권에 한번 들여다보고 싶어 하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아하.
그러니까 요번에 공정위와 금융위를 건드린 거는 전부 다 제가 봤을 때는 삼성 뇌물죄와 관련이 있어요.
삼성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앙심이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대통령하고 삼성하고 최순실의 고리를 연결해가지고 결국 핵심적으로 잡아내고 싶었던 것은 뇌물죄 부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금융위와 공정위의 부분에도 그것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들어가는 거고요. 만약에 지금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나머지 것들 것까지 전부 다 만약에 망라하려면요. 아무것도 안 돼요. 용도삼위는커녕 정말로 아무것도 안 돼요. 특검이 그렇게까지 무모하게 일을 벌릴 지금 타임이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저는 김 기자님의 그 말이 조금 설득력 있게 귀가 솔깃한 게 구체적으로 저기에 친박 실세를 겨냥하지 않더라도 금융위하고 공정거래위 들어가게 되면요, 정치권은 쫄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정치권에서 친박 인사들이 외곽포를 쓰면서 비호하는 것은 끊는 효과는 있죠.
이것도 내기 걸어야 되겠네요.
아니, 이건 이제 끝까지 안 드러납니다.
연장할까 안 할까?
<laughs> 근데 특검이 그렇게까지 정치적인 계산을 해가지고 할까 이거는 제가 조금 잘 모르겠고요.
<laughs> 박영수 특검 무슨 대선 출마설까지 나오던데?
그거는 이제 주변에서 당신이 나가라 <laughs> 이렇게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본인이 아, 이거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이제 거부를 하는 하나의 에피소드에 불과한 거고.
예. <laughs> 황교안도 나가는데. 예. 이 정권은 말과 관련된 게 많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말도 안 된다 그런 거 보면.
<laughs> 예, 승마도 잘 시키고.
<laughs> 예.
어쨌든 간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렇게까지 확대를 시키기에는 특검의 역량이 너무 좀 벅차다.
얘는 조금 시간, 알겠습니다. 박 교수님도 같은 생각이신가요?
네, 저도 특검 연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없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없을 것 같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3월 초 지금 헌재 심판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럼 김 빠지 이제 대선 국면으로 숫자니까.
근데 그렇죠. 김도 빠질 뿐만 아니라 국민 여론이 맨 처음 시작할 때 연장 안 하겠다고 그랬어요, 특검이요.
예.
지금 국민의 엄청난 지지를 받고 있는데 사람이 물러날 때를 <laughs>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예. 음. 음.
이거를 뭐 지지부진 이렇게 끌고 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특검에 대한 국민의 이 응원 이런 부분들도 좀 사그라들 거고요.
예. 염증. 예. 예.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러 가지가 나온다라면은 특검에서 뭐 검찰로 일부 이관을 하거나 뭐 이런 정도 선에서 멈추지 않겠냐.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저는 탄핵과 관련된 수사이기 때문에 탄핵의 핵심이기 때문에 연장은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노 변호사님, 이제 이게 사람들이 특검하고 만약에 특검 수사기간이 끝나면 이 대통령과 지금 기소된 사람들, 구속된 사람들에 대한 조사나 재판 이런 등등이 용두사미처럼 흐지부지 될 줄 아는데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 넘어서 수사는 계속 진행될 것이고 이제 검찰이 특검으로부터 받은 자료를 특검이 한 것만큼도 못한다라고 해도 검찰이 이제 정말 존립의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비판을 받기 때문에 검찰도 제대로 수사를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특검이 마무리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마무리를 해서 공소 유지까지 하는 게 특검의 의무고요.
예. 그렇죠. 마무리는 딱 두 개죠. 대통령 대면 조사를 통해서 대통령을 기소할 수 있을 정도로 딱 맞추는 거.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삼성 구속영장을 통해서 이재용 무상급식 한번 가는 거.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기업 관련된 그 정경유착의 고리를 좀 확인한다는 차원에서도 당연히 해야 되겠는 부분이 있는 거고요.
예. 예.
그게 만약에 이제 그 정도 선에서 마무리를 하고 나머지 본인들이 확보한 자료들 같은 게 있거나 미진한 부분이 있으면 검찰을 이관시켜서 검찰에서 나머지는 처리하게끔 하겠죠.
예. 알겠습니다. 김 기자님.
짧게 말씀드리면
예, 제가 도와줘도 의문의 일패는 기록을 해놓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대면 조사를 기정사실화 해놓고 그리고 2월 2말 3초에 그 탄핵안 인용을 기정사실에 해놓고 얘기를 하면 그러면 특검도 당연히 연장을 안 할 것이다라는 가능성이 그 전망이 굉장히 좀 설득력을 갖는데 그 당장 지금 다음 주에 박 대통령이 과연 대면 조사를 받을 것이냐?
보면, 예, 예, 예.
그거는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저는
비공개 대면 조사까지는 양측이 협의가 된 것 같은데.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그 부분은 다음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요, 연장해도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제 사견에는 대통령이 대면 조사를 받지 않으려고 할 것 같습니다.
예.
아니면 대면 조사 그 날짜를 뒤로 더 미루려고 할 것 같습니다.
아.
네.
특검 시한에 임박하게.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거 시간 지나도 이거 무척 중요한 거기 때문에 대면 조사 어떻게 생각하세요?
6대 4라고 봅니다.
이루어질 가능성이 6.
네.
예, 쓰는 게 좀 더 써요.
그건 안 됩니다.
<laughs> 6.1 대 3.9.
<laughs> 알겠습니다. 그 정도는 제가 봐드리는데요.
<laughs> 예.
사실 뭐 그 숫자는 하나도 안 중요하죠. 뭐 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하는 거겠지만 대통령 입장에서는 사실 받아봤자 자기한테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예. 그러나 너무 거부한다라고 하는 국민적 이미지 때문에 이제 물러설 데가 없다.
그렇죠. 예, 예. 근데 잠깐만요.
예.
그렇지만 지금 그 검찰 조사나 이런 걸 안 받아보신 분들은 사실 잘 모르시는데요.
예.
아무리 준비를 철저하게 가더라도요. 수사관이 물어보면 항상 허를 찔릴 수밖에 없거든요.
예. 제가 인터넷 강좌 하나 해야겠어. 검찰 조사 잘 받는 법.
<laughs> 예.
<laughs> 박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대면 조사.
만약에 검찰 수사 특검의 이 조사를 끝까지 이 기간 내에 조사를 거부한다 그러면 여론의 악화가 상당히 심각할 겁니다. 그거를 박근혜 대통령이 감수할 필요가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네, 받을 거라고 봅니다.
받을 것이다. 현재 보도되고 있는 비공개 대면 조사쯤까지 갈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짧게 더 말씀 첨언 드리자면, 네, 네, 만회하지 않겠습니다.
예, 의문의 일패를 계속 만회하려고 그러는데 기회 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각자의 얘기가 다른 거니까요.
예.
대면 조사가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제로 노 변호사님도 동의하시겠지만 대면 조사로 예, 우리가 그러니까 특검 측에서 추가로 더 확보할 수 있는 내용은 많지 않을 겁니다.
나올 건 없죠.
아마 거의 없다는 해석이 아마 정확할지도 모르겠는데 사실은 지금 특검이 하려고 하는 청와대 경내의 압수수색이 그 무엇보다 더 중요합니다.
예.
지금 대통령이 임기를 저렇게 마칠 경우에 저 안에 있는 모든 기록물이 모두 다 갑자기 봉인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아하. 대통령 기록물 법에 관한, 예.
그렇습니다.
아, 중요한, 마지막에 의문의 일패를 상쇄하고도 남을 중요한 포인트를 지적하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그거는 5년 지나고 나면은 어차피 개방돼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뒤끝 장렬이십니다. <laughs>
<laughs>
자, 청와대 압수수색을 거부하고 있는 대통령에게 과연 국민들은 어떤 시선을 보낼지 이미 결론은 난 듯한 분위기입니다. 한 발 더 깊이 들어가는 시사분석. 여러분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하는 정봉주의 품격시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삼성에 대한 특혜다라고 하는 입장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공정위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건 18대 국회 때부터 이미 계속해서 나온 입법 추진은 아니었기 때문에 삼성에 대해서 우리가 뭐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정위를 통해서 확인하고 싶었던 것은 청와대가 삼성이라고 하는 회사와 관련해서 어떠한 식으로 외압을 행사해서 삼성에게 뭔가 특혜를 주려고 했던 게 아닌가를 확인하려는 입장이었단 말이죠.
예. 예.
그런데 어쨌든 그 두 가지에 있어서는 공정위는 아니다라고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고 우리는 떳떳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자료 분석을 어떻게 할 것인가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것 같고요. 또 하나 이제 금융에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요.
예. 예.
금융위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 뭐 제일모직하고 삼성 간의 합병 비율 관련해서 이 문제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의문이 하나 있었었고요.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라고 하는 회사가 상장하면서 또 그것과 관련해 가지고 어떤 혜택 준 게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다는 게 하나의 입장이었고요.
예. 예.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는 그 하나은행의 그 본부장이죠. 이상화 하나은행 본부장. 이번에 그 유재경 미얀마 대사와 관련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됐던.
예. 프랑크푸르트에 있었더니요.
예, 독일에 있던 그분을 통해서 혹은 그 사람의 승진을 청와대가 세 번이나 청탁하면.
예.
가능성이 매우 낮을 겁니다.
낮죠.
네. 근데 가능성이 낮아 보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특검팀이 계속해서 청와대 압수수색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건 아마도 그 압수수색이 불허될 것을 예상하면서도 계속해서 압수수색을 요청함으로써 그리고 내주에 있을 대통령 대면 조사를 어떻게든지 끌어내겠다라고 하는 명분 쌓기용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론전을 펼치고 있다. 예.
네네.
그런데 아까 일주일이라고 그러셨는데요.
네.
법원으로부터 유효 특검이 이제 받은 영장이 2월 28일까지예요.
아, 그렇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번에 통상적으로 길게 했더라고요.
원래는 7일 정도 주는 게 기본인데요.
네네네.
예.
이번에는 특검이 2월 28일까지 받았습니다.
법원도 이렇게 내준 건 이례적이지 않나요?
매우 이례적이죠. 근데 그 이례적인 이유가 지난번 검찰 특별수사본부 때 그 영장이 이제 발부됐지만 집행이 안 된 것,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이 특검의 1차 시한이 끝나는 게 이번 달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아.
그걸 다 고려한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예. 박 교수님, 이게 2월 28일까지를 영장을 내준 걸 보면 이 영장 기간을 갖고도 청와대가 의문의 일패를 한 셈이네요.
네. 맞습니다. 법원이 청와대가 협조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과거의 관례가 지난번에 그 검찰이 갔을 때도 못했고요.
예. 아.
또 국회, 국민의 대변자인 국회가 청와대에 갔을 때도 거부를 했습니다.
예.
근데 특검에 대해서 청와대가 협조할 가능성이 전혀 없잖아요. 뭐 편향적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던 사람들인데.
예. 이제 법원도 편향적이다 이렇게 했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법원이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협상의 여지 또는 이제 황교안 총리라든지 다른 어떤 국민의 여론 이런 것까지 보면서 이례적으로 특검 수사 기간 만료 때까지 기간을 길게 이걸 준 것이 아닐까 그렇게 보입니다.
예. 예. 예.
청와대의 이런 압수수색 거부는 마치 최순실의 묵비권과 똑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특검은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이런 상황을 연출을 하고 있다.
압박한다. 아, 압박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성동격서라고 하는 말은 제가 했지만 이쪽에서 하면서 실제 오늘 했던 것은 금융위원회 공정 압박했다.
네. 그래서 금융위를 그 압박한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자료들을 확보하겠다라는 게 또 입장이었거든요.
예.
어쨌든 관련된 필요한 자료들은 모두 확보한 것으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예.
교수님, 보통 이제 우리가 이 정치를 하는 사람들도 일단 기재부나 그 재경부 이런 데 얘기가 나오면 어려워져요.
네.
뭐 숫자를 좀 알아야 되고 또 괜히 그 재경부나 이런 경제 사이드의 전문가들은 프라이드가 강하거든요.
네.
당신들이 아무리 그래도 뭐 숫자 제대로 알겠어? 이게 금융위원회, 공정거래위원회 나오면 이게 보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좀 보지 도대체. 이런 답답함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과연 이게 지금 뭐 중간 금융지주회사, 뭐 순환출자 이런 거 얘기하면 틀어버린단 말이에요. 이게 복잡하다고.
네.
특검이 근데 이거를 딱 노리고 들어갔어요. 실제로 뭔가 근거를 찾으려고 그런 걸까요? 아니면 여기도 삼성을 압박하기 위한 변죽을 울리는 걸까요?
일단 뭐 삼성의 이 지난번에 이재용 부회장 이 구속영장 실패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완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예. 거래위원회에 대한 압수수색. 이건 정말 느닷없는 거였었는데요.
그렇죠. 이제
이쪽 그쪽 라인이 정보 라인이 있지만 이거 들어갈 거라고 몰랐었죠.
그렇죠. 사실 공정위 입장에서는 특히 오늘 같은 날은 그 위원장도 없고 부위원장도 없는 날이거든요.
저는 근데 알았어요.
아, 그래요? 어떻게 하셨어요?
들어가고 난 다음에. <laughs>
<laughs> 어쨌든 그래서 공정위 입장에서는 본인들에게까지 압수수색이 될 줄은 몰랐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필요한 자료를 다 확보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이번에 들어갔어요?
예, 예.
오호.
근데 공정위 자신 있게 말하는 것은 그때 가장 문제됐던 게 삼성물산하고 제일모직의 합병 관련해가지고 그 순환출자 고리를 해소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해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겠다고 한 게 한 번 있었거든요.
예. 예.
그랬더니 삼성에서는 그런 것들이 좀 부적절하다라고 해서 반대 의견을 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환출자 가이드라인을 냈어요. 그래서 삼성 SDI가 이제 조금 문제에 있어서 본인들이 좀 손해를 봤다라고 하는 입장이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금융위원회인가요? 공정거래위원회, 공정위.
공정위에서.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그 중간금융지주회사 지금 입법이 추진 중에 있는데 그 삼성생명을 매개로 해가지고 이제 뭔가 좀 해보겠다라고 하는 그.
예.